가슴이 쓰리고 타는 듯한 증상이 있으신가요? 가슴 쪽에 나타나는 증상이니까 혹시 심장의 문제가 아닌지 고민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심장의 문제가 아닌 역류성 식도염으로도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원장님, 제 지인이 역류성 식도염으로 너무 힘들다고 호소를 하더라고요. 역류성 식도염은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나요?
네, 지인분께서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을 많이 하시는가 보네요. 피디님께서 조언을 해주시려면 우선 역류성 식도염이 무엇인지부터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이란 위장에 있는 내용물이 조금씩 식도로 역류하게 되는데, 이 역류의 과정이 반복되면서 식도의 점막이 점점 손상되고 염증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주 증상은 가슴 쓰림과 위산 역류, 삼키는 행위가 힘든 연하곤란, 마른 기침, 목의 이물감, 식도 통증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위장 속의 내용물들이 왜 역류를 하는 걸까요? 그 이유로는 세 가지 정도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위장에 들어간 내용물의 양이 증가한 경우입니다. 유문협착, 위액의 과다분비, 위의 내용물이 정체가 되어 있다거나 하는 이유로 위장의 내용물이 증가하면서 이것이 십이지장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오히려 식도로 역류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눕거나 구부리는 자세로 인해서 위의 내용물이 식도 가까이에 위치하면 더욱 역류가 일어나기 쉬운데요. 학생들이나 직장인들의 경우 점심시간에 밥을 먹고 책상에 엎드려 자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습관을 가지게 되면 역류성 식도염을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중에 역류성 식도염을 가진 분들의 체형을 보면 대부분 흉추 과후만의 체형, 즉 굽은 등을 가진 환자분들께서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등이 굽어 위장이 압박되는 자세를 가지게 되면서 소화 기능도 떨어지고 위산이 쉽게 역류가 되는 거죠. 두 번째는 괄약근에 막아주는 힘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입니다. 위장과 식도 사이에는 위의 내용물이 식도로 올라오는 것을 막아주는 괄약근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 괄약근에 이상이 생기게 되면 역류가 잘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 괄약근은 기름진 음식, 음주, 흡연에 의해서 주로 힘이 감소될 수가 있는데요. 특히 환자분들 중에 체기가 있을 때 구토를 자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다이어트를 할 때 거식증처럼 섭식장애가 있는 경우에 구토를 해서 먹은 음식물들을 다시 게워내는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이런 습관적인 구토는 위식도 괄약근을 느슨하게 만들어서 역류가 잘 될 수 있게 만들어서 위식도 건강에 아주 좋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위 내부의 압력이나 복압이 증가했을 때입니다. 위장 내부의 압력을 증가시키는 원인으로는 주로 비만과 임신을 꼽을 수가 있고, 복압은 복대를 착용하거나 잦은 기침으로 인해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압력이 높아지면 역류가 잘 일어나게 되는 거죠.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해서 다 앞서 말한 식도에만 증상을 보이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식도의 증상을 보이는 사람도 있지만 식도 외의 다른 부분에서 증상을 보이는 환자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식도 증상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가슴이 탄다거나 쓰린 통증 외에도 속 메스꺼움, 구토도 할 수 있고요. 식도 외의 증상은 마른 기침과 가래가 한 달이 넘어간다거나 목이 쉬고 목에 이물감을 느끼는 것, 또 수면 중 무호흡, 목이 붓는 인두염, 치통과 치아 부식, 만성기관지염, 천식, 부비동염, 부정맥 등과도 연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이 심할 때는 음식도 함께 조절해 주는 것이 좋은데요. 환자분들 따라서는 어떤 특정한 음식을 드셨을 때 유독 위산이 많이 분비되거나 위산이 역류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그 음식은 반드시 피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커피, 초콜릿, 박하, 오렌지 주스 등의 음식이 괄약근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는 것이 좋고요. 역류성 식도염 초기에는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해서 그냥 방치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역류성 식도염을 오래 방치할 경우에는 식도가 좁아지는 식도 협착을 유발하게 됩니다. 식도 협착을 방치해 둘 경우에는 식도암이나 식도선암까지도 유발할 수 있으니 역류성 식도염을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이번 시간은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역류성 식도염 예방법과 함께 생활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